요맨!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요즘 미세먼지가 굉장히 강력하잖아요. 근데 집에 이제 공기청정기가 있으신 분도 있고 없으신 분도 있겠지만, 이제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사기가 부담스러운 경우도 있고, 아니면 지금 살까 말까, 또 요새는 또 미세먼지가 그렇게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굳이 공기청정기를 사지 않아도, 아니면 진짜 나중에 사도 집에 에어컨들 요새 많이 있잖아요. 워낙 날씨가 더우니까 벽걸이 천장 에어컨이 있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원룸 같은 경우에도 요새 그냥 벽걸이 에어컨은 거의 기본 옵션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많잖아요. 아니면 집에 그냥 벽걸이 에어컨이 있거나 스탠드 에어컨이 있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제가 스탠드 에어컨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한번 보지를 못해서. 근데 벽걸이 에어컨이랑 천장에 달려있는 에어컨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저희 지금 LG 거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LG 에어컨. 그리고 캐리어나 삼성 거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제가 말씀을 드리면, 오늘은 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기청정기를 왜 굳이 돈 주고 안 사도 되느냐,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이게 뭐죠? 에어컨 리모컨이죠. 리모컨. 네, 여기 보시면 되게 버튼이 많잖아요. 저도 지금 더워서 틀어놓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네, 보이시나요? 손가락 위에 공기청정. 네, 요 공기청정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기청정 기능을 잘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에어컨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 지금 공기청정이란 글씨 들어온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 공기청정 기능이 있기 때문에 진짜 나중에 정말 진짜 막 미세먼지가 5일 연속, 10일 연속 이럴 때가 사야겠지만, 아니면 지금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없거나, 아니면 좀 굳이 공기청정기를 사야 되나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시다면, 집에 에어컨은 거의 다 있으시니까 여름에 공기청정 기능을 좀 써보세요. 이게 근데 장단점이 있는데, 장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에어컨 하면서 공기청정도 쓸 수 있다는 거, 일석이조의 효과죠. 그러니까 에어컨을 계속 틀고 이제 시원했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시원해졌으면 이제 공기청정을 눌러서 공기청정 기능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단점은 지금 현재 공기 상태가 어떤지 그런 수치나 숫자 이런 게 안 나와서 그런 거를 모르는 게 좀 단점이고요. 그리고 장점은 돈 아끼고 그냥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에어컨과 그거를, 네, 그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장단점이 있으니까 지금 당장 좀 공기청정기를 살지 말지 고민이 되시거나, 굳이 사야 되나, 아니면 좀 경제적으로 조금 부담스러운데 아직은 그러신 분들은 이 에어컨의 공기청정 기능 이걸 한번 써보시면, 네, 지금 당장 돈 아끼시는 것과, 예, 공기청정기 혜택까지 같이 누릴 수 있으니까요. 이걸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아, 맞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요맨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